금방 왔다 가시죠?
아니 맨몸으로 온 게 나의 어이가 없던데?
<laughs> 그,
아니 연결을 해서 파악을 자기네 기계가 문제인지 실제로 새는 건지 또는 파악을 해줘야지.
음.
그냥 가스 없다는 말만 띡 하고 가더라고.
그, 아, 뒤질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후. 네.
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부품 같은 거는 어떤 부분 뭐 센서만
네. 네. 냉매가 좀 없긴 하시네요.
많이 빠졌어요?
네, 지금 이 정도면은 많이 빠졌어요. 한 삼 킬로그램까지 채워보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른 일하자.
뭐야 그러는데? 꺼졌죠?
네, 꺼졌습니다. 냉매가 새면은 제일 밑에 부분에 보인다.
와우.
뭐예요? 안, 안 친다는 거예요?
잠시만요. 이게
이쪽인데 이쪽? 처음에 찍은 데였는데?
여기 여기
네.
바닥을 다시 한번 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까 그럼 왜 그러는 거죠? 그냥 있는 건가?
그게 제 냉매 장갑, 장갑에 묻어있는 냉매 냄새가 날 수 있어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설치하고 나서.
특정이 좀 될 것 같아요.
진실의 방으로.
이 친구 센스 있네.
후후후후후.
진행시켜.
여기가 아니면은 바로 실내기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네, 아닙니다. 뭐가 아니야, 뭐가.
컵 아니고 레버가 샜어요. 여기 보시면 여, 이게 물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있죠.
자국 있어요?
이 자국.
자국? 자국 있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진하고 여기 경계선이잖아요.
네.
이 안쪽은 진하고 이 안쪽은 밝잖아요. 쪽은 경계선이 있잖아요.
어, 그러네. 여기.
경계선
어, 그러네, 그러네. 가운데가 진하네.
진하죠.
예. 그게 흐른 자국이에요?
보세요. 여기 이쪽에, 이쪽에서 샜으니까 이쪽에 타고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오일 자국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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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위쪽 라인 에바 누설입니다.
에바는 어떤 부품인데요?
여기 열교환기예요. 여기 실내기
그러면은 쟤만 고칠 수 있어요?
가능해요.
아, 쟤만 교체할 수 있어요.
요 에바 부위만 떠, 떼가지고 수리 가능합니다.
네.
제가 이거 어떻게 찾았냐면 얘가 지나가는데 가운데만 소리가 살짝 났다가 사라지고 소리 났다 사라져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거기서 살짝 살짝 지지직거리는 가운데 정도에서 검출을 한번 다시 한번 고, 고 센서 다시.
살짝 그 소리예요. 살짝 지지직거리죠. 그게 그 소리예요. 네. 아, 그래도 저 그래도 열심히 한 거 보셨잖아요. 그래도
아니, 저보다 더 무서워가지고 기뻐하는 것 같아.
힘들게 다 뜯었는데 못 찾으면은 마음이 아프죠. 예.
컴퓨터로 해가지고
예.
보내드릴게요.
네.
그대로 잘 찾으.
<laughs> 예, 들어가겠습니다, 고객님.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누설 끝.